아니, 애니가 너무 재밌어요. 나는 이거 모바일 게임은 게임이고 그냥 진짜 애니메이션으로도 내줬으면 좋겠다. 어, 달카로. 여러분 달카로 달카로 안 뽑으실 거예요? <laughs> 이거 뽑아야죠. 예, 뽑아야 되거든요. 고독한 사야 라미아. 여러분 붉은 그림자 라미아 안 뽑으실 겁니까? 당신의 운명을 물들일 피의 색은, 오늘 영상은 유월 이십육일 런칭 예정인 실버 앤 블러드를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찍는 광고 영상이에요. 정말 감사드리고, 이 실버 앤 블러드는 제가 지금까지 해본 모바일 게임 중에서 가장 내 스타일에 가깝지 않나. 네, 전략적인 재미와 함께 애니메이션 뺨따구 후려치는 훌륭한 애니 퀄리티까지. 네, 바로 전투를 한번 들어가 보죠. 제가 이제 전략 게임이나 빌드 짜는 게임, 조합 짜는 게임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실버 앤 블러드는 뱀파이어들을 권속으로 받아들이고 얘네들로 조합 짜고 전투하는 게임입니다. 보시면은 자동으로 전투가 굴러가고 우리는 스킬만 적재적소에 사용해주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캐릭터들의 스킬을 볼 수가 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캐릭터들의 스킬을 보는 맛도 좋습니다. 네, 요렇게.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귀찮다 그러면은 자동. 네, 그럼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얘네들이 스킬도 알아서 지들이 사용해 준다는 거. 네, 이런 식으로 편하게 자동 전투와 전략적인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 네, 잠깐 우리 팀 라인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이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 캐릭터들 조합, 네, 팀을 잘 짜야 된다. 먼저 핵심이 요 주인공 캐릭터거든요. 이 주인공은 진영이 C조예요. 그래서 C조 캐릭터들이 게임의 주연 느낌, 예, 좀 더 센 느낌도 있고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C조 진영에서 원거리 딜러를 맡고 있고, 예, 멀리서부터 딜을 꾸준히 넣어주는, 예, 우리 팀의 핵심 딜러인데, 왜 이 녀석이 조합의 핵심이냐? 음, 네 개의 스킬이 있는데 이 중에 특성을 보시면은 승천하는 신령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얘는 유닛이 사망할 때마다 후방에 신령을 한 개 소환한다. 요게 약간 토템이나 타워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가지고 딜도 대신해주고 탱킹도 대신해주는 아주 야무진 특성. 이게 어떻게 조합이 되냐? 바로 우리 팀의 벨라. 예, 요 벨라라는 캐릭터가 인형사예요. 예, 소환을 하는 인형사다. 그래서 인형들을, 여기 똘마니들 보이시죠? 예, 인형들을 마구 소환하면은 이 인형들이 죽을 때마다 우리 팀 핵심 원거리 딜러가 계속 신령을 소환하는 거죠. 아주 기가 막히다. 예, 요 혈족 진영의 벨라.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의 전열에는 오타비아라는 친구가 있어요. 어, 얘는 그냥 에스에스알인데 내가 생긴 게 마음에 들어서 데리고 갔다. 어. <laughs> 어, 이 친구는, 이 친구도 혈족. 예, 그래서 앞에서 딜 잘해주고, 어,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의 암살자 니코. 이 친구는 교회 진영이죠. 이런 암살자 캐릭터는 스테이지가 시작하면은 적의 후방으로 예, 돌진을 하기 때문에 적의 진영을 붕괴하기 참 좋죠. 음, 거기에 똑같은 C조 진영의 불꽃의 화신 아가레스. 예, 이 친구도 아주 좋아요. 이 친구는 특이하게 마법사인데 전면에 제가 탱킹을 해놓습니다. 어, 왜냐? 얘는 죽음에 가까우면은 아주 강력하게 부활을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처맞게 해서 죽으면은 더 세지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딜을 넣어버리는 아주 강력한 딜러. 얘는 그냥 세서 예, <laughs> 데리고 있습니다. 그냥 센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팀의 식스맨, 어, 엠프사. 얘는 혈족 진영의 캐릭터인데 얘도 마법사인데 얘는 왜 데리고 있느냐? 얘는 그냥 약간 주연, 예, <laughs> 주인공 캐릭터인 애라 데리고 있습니다. 우리 팀 컨셉을 확인하셨으면은 예, 전투를 한번 더 보죠. 적의 가고일들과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예, 우리 팀 전열을 먼저 세워볼까요? 우리 팀 전열에는 오타비아, 예, 생긴 게 멋있어서 데리고 있는 친구. 거기에 아까 말했던 마법사 아가레스. 어, 이 친구가 먼저 처맞게 하면 좋아요. 어, 왜냐? 죽음에 가까우면은 강해진다. 그리고 우리 팀 컨셉의 핵심이죠. 원거리 딜러, 주인공 캐릭터를 여기 놓고 마지막으로 주인공과 조합을 짜는, 예, 인형사. 인형사가 뽑은 인형이 계속 죽을수록 우리 주인공이 뒤에서 타워가 생겨서 더 강력해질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면은 적의 후방에 마법사 가고일이 세 마리가 있어요. 예, 요 후방을 교란해줄 암살자. 예, 요 암살자는 대쉬로 달려갑니다. 근데 보시면은 너무 전열 마법사에 막히죠. 예, 그럴 때는 요쪽으로 보내주면은 완전 후방으로 대쉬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여기다 두죠. 요런 식으로 배열을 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킬은 자동으로 제가 굴려서 해볼게요. 음, 암살자가 뒤로 달려갔죠? 예, 저기 후방을 야무지게 때리고 있다. 보시면은 인형사가 인형을 뽑았습니다. 예, 요 인형이 죽을수록 강해지고 우리 팀 아가레스가 죽으면서 예, 요렇게 됐습니다. 부활. 더 강해진다는 거죠. 예, 일부러 맞게 해야 된다. 얘는 마조 캐릭이다 약간. 그리고 우리 팀 뒤에 타워. 예, 요 타워가 계속 생깁니다. 아주 강하다 지금 내 조합. 너무 잘 짰다. 어, 대견해 내가. 어떻게 이런 조합을 생각했지? 예, 스킬 자동으로 쓰니까 <laughs> 아주 편하죠. 예, 좋다. 기가 막히게 짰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권속을 뽑아서 한번 조합을 짜보시길 바랍니다. 권속 뽑는 것도 한번 볼까요? 예, 블러딩을 보시면은 에스에스알이 제일 좋은 거고 그 중에서도 C조 캐릭터들이 나오면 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뽑기를 한번 해봅시다. 예.
뽑기는 스킵 나오는 거는. 어, 요게 뜨면은 이제 에스에스알 캐릭터가 나온 겁니다. 과연 어떤 녀석이 나왔을지. 어, 아카벨라? 네, 처음 봅니다. 이게 뭐야? 좋아 보이는데? 음, 새로 나온 아카벨라란 캐릭터가 원거리 버프 캐릭터네요. 교회, 교회 진영의. 음, 좋다. 얘네들이 다 권속이지만 진영이 네 개가 있고요. 어, 오십 명의 고유 캐릭터들이 있기 때문에 뽑는 재미, 그리고 제가 팀을 짰던 것처럼 이 조합을 짜는 재미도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에 이 게임 장점이 세계관과 그 세계관을 설명해주는 애니메이션 스토리 전달입니다. 뱀파이어 세계관과 관련된 게임이잖아요. 뭐 다양한 세력들, 뭐 교회, 왕국 서로 얽히고 설켜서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데 그 과정을요 애니메이션으로 전달해주는데 애니메이션이 기가 막힌다. 일단 한번 보시죠.
太陽が目覚めた後、月という夢が消え、私たちの存在も共に忘れられてしまう。もし私が消えたら、あなたは私を覚えていてくれる？
私はクライブ・ガネロンの娘だ。一族の英雄の名に泥を塗るわけにはいかない。もう誰一人失いたくない。
早く大きくなってくれ。こっちのハティ。
今度こそ私の全部をかけてあんたを守るよ。私の出番か？安心しな。全部解決してやるよ。予想通り成長してるな。覚悟な。
아니, 애니가 너무 재밌어요. 나는 이거 모바일 게임은 게임이고 그냥 진짜 애니메이션으로도 내줬으면 좋겠다. 어, 딥 다크한 세계관과 이 선 굵은 연출들이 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 세계관 컨셉을 또 잘 짰어요. 내 캐슬, 예, 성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데 놀고 있는 권속들을, 예, 자원을 모아오라고 이렇게 여행을 보낼 수도 있고 또 내 핵심 권속들을 모아서 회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뭐 독특한 일정들이 많아요. 어, 뭐 이렇게 다양한 회의, 어, 캐슬 내 귀족 교육 보급을 위한 자금 투자. 예. <laughs> 일단 뭐 회의를 진행해 봅시다. 어, 그러면 열심히 이제, 예, 이 사안에 맞게 의견을 낸다. 이 녀석들이. 예, 뭐 이런 식으로 재밌죠? 예, 이런 세계관 설정을 잘 살리는 거는 아주 훌륭하다. 뭐 결국은 내 말대로 됩니다. 어, 자금을 투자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마음에 드는 녀석들은 이렇게 올라간다. 네, 좋다. 친화력이 올라가고 캐릭터가 강해지고 좋죠. 또 친화력을 올리기 위해 내 권속을 초대해서 같이 이제, 어, 놀 수도 있습니다. 어, 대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차도 한 잔 먹이고 저녁 식사하고 이런 식으로 친화력을 올리다 보면은 또 이제 에피소드, 예, 새로운 에피소드들을 내가 볼 수가 있어서 아, 요 캐릭터들이 어떤 캐릭터인지 게임의 스토리와 어, 캐릭터의 세계관에 더욱 깊게 빠져드는 재미가 있다. 이 녀석들이 또 나한테 편지도 보냅니다. 내 방명록을 보다 보면은 요런 편지들을 보내고 나는 재밌게 답변을 할 수가 있다. 요런 식으로. 그래서 내 권속들과 약간 커뮤니케이션 하는 느낌도 들고 좋죠. 어, 일단 이 게임이 이런 세계관에 몰입하는 것에 공을 많이 들였어요. 어, 일단 애니메이션 공 엄청 들이고 요런 설정들, 어, 내 성에서 막 권속들이랑 회의하고 차 한잔 마시고, 어, 요렇게 방명록 서로, 예, 편지 주고받고 요런 재미. 공을 들인 것은 아주 좋다. 이렇게 실버 앤 블러드는 전략 짜는 재미, 조합 짜는 재미를 가지고 있는 뱀파이어 알피지 게임인데요. 스토리와 세계관을 유저에게 설명하는 방식, 애니메이션과 다양한 뭐 편지 주고받고 내 성에서 할 수 있는 활동 등 훌륭하게 그지없습니다. 특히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따로 애니메이션 정식 출시를 하면 좋을 정도로 너무나 훌륭한 퀄리티다. 런칭 보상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출시하면 바로 다운로드 하셔서 플레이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벤트가 엄청 많아요. 에스에스알 달카로. 여러분 달카로 <laughs> 달카로 안 뽑으실 거예요? <laughs> 이거 뽑아야죠. 예, 뽑아야 되거든요. 예, 고독한 사야 라미아. 여러분 붉은 그림자 라미아 안 뽑으실 겁니까? 라미아? 예, 라미아 저도 없는데 진짜 갖고 싶다. 라미아는. 당신의 운명을 물들일 피의 색은 여기까지 유월 이십육일 출시 예정인 실버 앤 블러드를 만나보는 영상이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출시하자마자 바로 네, 다운로드 받으셔서 플레이를 해야지 다양한 혜택을 받고 플레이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해본 모바일 게임들 중에서는 가장 제 스타일이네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